아침부터 저녁까지 모든 순간을 함께 보내는 부부의 모습. 재택근무로 인해 사무실도 휴게실도 같은 공간에서 공유합니다. 처음에는 이제 더 많이 함께할 수 있어라며 행복해하지만 점차 서로의 사소한 습관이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오히려 대화는 줄어드는 아이러니가 발생합니다. 커피 마시는 소리, 키보드 두드리는 소리, 심지어 숨소리까지 신경 쓰이기 시작합니다. 개인적인 취미 시간조차 상대방의 존재로 인해 방해받습니다. 혼자 있고 싶을 때도 있어 라는 말이 점점 더 자주 교환되지만 같은 공간에서 실제로 떨어지기 어려운 현실. 연구에 따르면 이십사 시간 함께하는 부부의 사소한 갈등 빈도는 일반 부부보다 세 배 높습니다. 관계 전문 인터뷰. 과도한 신체적 접촉은 오히려 심리적 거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부부에게 개인 공간은 호흡을 고르게 하는 산소와 같아요. 실제로 엠알아이 연구 결과 지속적인 신체 접촉은 뇌의 스트레스 반응을 활성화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건강한 부부 관계를 위해서는 의도적인 거리두기가 필수적입니다. 각자의 작업실을 따로 마련한 사십 대 부부를 만나보았습니다. 아내는 화실에서 그림을 그리고 남편은 서재에서 책을 읽습니다. 주 이 회는 각자 친구들을 만나는 시간을 보장합니다. 함께 있을 때 더 소중해져요 라는 그들의 말에서 핵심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적절한 개인 시간을 보내는 부부는 관계 만족도가 사십오 퍼센트 더 높습니다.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적당한 거리를 유지할 때 만남에서 분비되는 도파민 양이 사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는 마치 근육이 휴식 후 더 강해지듯 관계도 적절한 거리 후 재회할 때 더 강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부관계 전문가들은 하루 중 삼십 퍼센트 정도의 개인 시간이 가장 이상적인 비율이라고 조언합니다. 너무 가까워지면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적당한 거리에서야 비로소 보이기 시작합니다. 일 인 데이를 지정하거나 집안에 각자의 코너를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함께 있는 시간의 양보다 질이라는 점. 처음 만났을 때의 설렘을 되찾기 위해 오히려 조금씩 떨어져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사랑은 가까이 있어도 영혼은 숨 쉴 공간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당신의 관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을 적절한 거리를 찾아보세요.